홍진경님이 가발을 쓰고 방송을 계속한 진짜 이유 아시나요? 바로 난소암과의 처절한 싸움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난소암 진단을 받은 홍진경님. 항암 치료로 머리카락이 빠져도 가발을 쓰고 방송을 계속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을 보며 웃는 게 치료에 도움이 됐다고 하셨죠. 그렇게 항암 치료 여섯 번을 견뎌 완치에 성공했습니다. 난소암은 연간 약 이천오백 명이 새로 진단되며 여성암 중 오 년 생존율 최하위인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입니다. 일기 생존율은 팔십 퍼센트이지만 사기 생존율 단 십일 퍼센트로 매우 위험한 암입니다. 난소암이 치명적인 이유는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삼 기 이상에서 발견되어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이유죠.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 지속적인 복부 팽만감, 복통이나 골반 통증, 소화불량, 식욕감퇴, 비정상적인 질출혈. 일기에 발견하면 생존율 팔십 퍼센트. 홍진경님처럼 웃음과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적극적인 치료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연 일 회 부인과 검진 꼭 받으세요. 웃음이 최고의 명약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생명을 살리는 힘입니다.